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일 등 학원 운영 프로그램 ACA 이천입니다. 벌써 수능 날인 십일월 십육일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떨리는 마음으로 최선을 다하고 있을 모든 수험생분들을 ACA 이천이 응원하겠습니다. 수능이 끝나면 수능 할인 혜택을 기대하지 않을 수가 없는데요. 오늘은 이천이십사 학년 수험생 수능 할인 혜택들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놀이공원 수능 할인 혜택입니다. 롯데월드는 수험생 본인 포함 동반자 일 인까지 자유이용권과 에이드 한 잔을 제공해주는 패키지 최대 사십팔 퍼센트 할인을, 에버랜드는 수험생과 동반 삼 인까지 자유이용권 최대 오십 퍼센트 할인을, 서울랜드는 수험생과 동반자 일 인까지 자유이용권과 음료수를 포함한 패키지를 최대 사십 퍼센트까지 할인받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영화관 수능 할인 혜택입니다. 씨지브이는 수험생과 동반 일 인까지 일반 영화표 최대 오십 퍼센트 할인을, 메가박스는 수험생과 동반자 일 인까지 영화표 최대 사십 퍼센트 할인을, 롯데시네마는 수험생과 동반 일 인까지 영화표 최대 삼십 퍼센트까지 할인한다고 합니다. 세 번째는 먹거리 수능 할인 혜택입니다. 쿠쿠 초밥 뷔페에서는 십일월 정해진 기간 동안 수험생 대상으로 이십 퍼센트 할인을 적용해 준다고 해요. 스타벅스는 수험생 본인과 동반자 일 인에게 모든 음료를 최대 오십 퍼센트 할인가에 제공해주며, 파리바게뜨는 수험생 본인과 동반자 일 인까지 모든 베이커리를 최대 사십 퍼센트 할인가에, 아웃백 스테이크하우스는 수험생 본인과 동반자 일 인에게 모든 스테이크를 최대 삼십 퍼센트 할인을 적용해준다고 하네요. 오늘은 이천이십사 학년 수험생 수능 할인 혜택에 대하여 알아보았는데요. 얼마 남지 않은 수능 모두 준비 잘하셔서 이루시는 바 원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